나마스테. 오늘은 어깨로 서기 자세 제2단계를 수련하겠습니다. 효과는 어깨와 목 뒤의 긴장을 해소시켜주며 발을 차올려 복부에 자극을 줌으로써 혈액순환이 촉진되며 엉덩이와 다리를 거꾸로 들어 올려 아래로 치우쳤던 방광과 위장의 위치가 회복됩니다. 먼저 준비 운동부터 하시겠습니다. 양 다리를 구부려 세우시고 무릎을 모아서 상체 쪽으로 충분히 당겨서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충분히 당겨 놓으시고 양팔을 어깨 높이 허리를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배꼽에서 대각으로 펴서 툭. 자, 호흡을 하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양손을 배 위에 올려놓으시고 엄지 발가락을 탁탁 쳐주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잠시 호흡을 정리하시겠습니다. 어깨로 서기 제2단계를 수련하겠습니다. 2단계 하기 전에 먼저 1단계부터 하고 2단계 하겠습니다. 양다리를 모으시고 양손을 몸에 붙이고 고개를 들어 코끝, 배꼽, 발끝 일직선 내리시고 턱을 당겨 손에 힘을 약간 넣어서 등을 받칩니다. 후. 발끝이 바닥에 닿으면 무릎 힘을 살짝 빼세요. 그리고 두 다리를 쭉 들어서 어깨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자, 호흡하시겠습니다.
복식호흡입니다. 한 다리씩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위로 내려 후. 두 다리 천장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후, 배 힘으로 무릎을 펴서 바닥으로 쭉 내려 닿는 순간에 힘을 빼시고, 자, 심호흡으로 호흡을 정리하시고 고개를 가만히 돌려놓습니다. 반대로 충분히 흔들어 주세요. 그만하시고 호흡이 충분히 정리가 되셨으면 2단계입니다. 양다리를 모으시고 양손을 몸에 붙이고 손에 힘을 약간 넣어서 등을 받치고 후, 발끝이 바닥에 닿으면 무릎에 힘을 빼시고 두 다리를 쭉 들어줍니다. 후. 자, 자신의 아랫배를 바라보시고 너무 직각으로 세우지 마시고 2단계는 목에 무리 가지 않은 선에서 복식호흡입니다. 발끝을 천장으로 밀어 발목 꺾어 한 다리 구부려서 뒤꿈치로 천장을 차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등을 늘려서 자전거 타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목을 꺾어서 반대로 무릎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위로 내려 후. 두 다리 천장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후, 배 힘으로 무릎 펴서 바닥으로 내려 닿는 순간 힘을 빼시고 손을 내려 고개를 가만히 돌려놓습니다. 반대로 충분히 흔들어서 그만하시고 편안하게 호흡을 정리하시겠습니다. 정리 동작 하시겠습니다. 양다리를 구부려서 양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손바닥이 바닥입니다. 한쪽 무릎씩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그만. 양다리 구부려서 상체 쪽으로 충분히 당겨서 흔들흔들 하시고, 배꼽에서 대각으로 펴서 툭. 자, 편안하게 호흡을 정리하시겠습니다.